아씨. 아, 저 두 번째 발 맞췄으면 잘못했는데. 하지만 W 찍고? 뭐야, bottom 그건데? 캬하님이랑 그 라코 듀오인데? 반칙 아닌지, 응? 그 다이알 계정으로 듀오하는 거는 조금 반칙이지 않나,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그 보이스 하면서, 아,
훌륭하게 만들어주마.
뭐임? 아니, 슈발. 오늘 자꾸 시작부터 자꾸 죽네?
멱살
이러고 갔는데? 여기 숨어있다? 그럼 우리의 인생이 망해버릴지도. 네, 다행히 맛만 보고 갔네요. 아니, 이게 맞나? 응? 사기침이지 않나? 아, 밴해! 다음 판 아무 밴해! 아무 밴 안 하면 그냥 바보 멍청이 할게요. 아, 뭐 저딴 챔피언이 다 있지, 진짜?
할 필요는 없지.
좋은데? 해봐. 아, 아깝다.
이 열정이 나를 재촉한다. 그는 뭐가 가질까? 그는 혹은 내 얼굴이?
조금 아쉬운데? 아, 나이스. 카서스 궁까지 빼고 한 거에서 개이득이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좋은데? 이러면. 아, 나보고 가달라고? 아니, 그 맞아?
모든
내가 이걸 그 top이 죽어갖고 조금 애매해지긴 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이제 퇴장시켜드리지.
어?
이 장면은 누구나
야, 뭐야. <laughs> 뭐야? 아무무에 세계 일주야? 응? 뭐야, 전면까지 쓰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게이드.
정탈 주사위를 보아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안 좋은데? 다행이다.
학살의 황홀함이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씨. 아, 저 두 번째 발 맞췄으면 잘못했는데. 하지만 W 찍고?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근데 저 미드 차이를 어떻게 해야 돼?
학살 중입니다.
Bottom 차이로 메꾼다. 사실 bottom 차이라기보다는 정글이 좀 많이 봐준 거긴 하지만 어쨌든 bottom이 컸으니까 bottom 차이. 라칸도 동의해서 따봉을 날려주네요. 이걸 들어온다고? 오히려 좋아.
전장을
살짝 봐줘야.
긴장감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제 퇴장시켜드리지.
제압되었습니다.
아무 들어왔어?
총을 쏘기 전에 그 순간엔 늘 함께하지.
들어왔네?
전설의
하! 아무가 들어왔어. 아, 근데 정글 서폿이 너무 야무지다 이번 판. 나 약간 훌륭한 조력자 느낌 가능. 아! 야, 이 새끼야! 너가 그거 아무것도 안 하면서 너가 그걸 왜 먹어?
이 장면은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죽어버리는 건 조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가를 받았거든.
아. 아니, 씨, 깜짝이야. 아, 돌아갈걸. 점멸 빠졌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혹시
이런 열정의 노래.
한 입 먹고 싶었는데, 한 입 먹다가 죽을 듯?
언제나 좋아서
아니, 이 형은 왜. 나 집 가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도와주세요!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 새끼야, 너는 진짜. <laughs> 야! 너는 진짜.
이제 기절시켜드리지.
아, 아깝다.
훌륭한.
야, 트리나, 사고 좀 안 치면 안 될까? 아이고, 우리 트린다미오가, 어휴, 어휴. 다 컸어, 우리 트린다미오.
처음에서 빠질 수
아, 뭐.
저도 죽어주지.
하하! 속박 오지게 들어갔다. 아까운데? 카스가 마나 없긴 한데?
영감을 지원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주몽이 불가피하다고 해서.
전장의 지배자.
아니, 너무 건방지지 않나? 응? 라칸이 바로 앞에 있는데. 그건 좀 아니지 않나? 어? 어?
타격을 잡는 게
더 좀 깔아두고. 스틸 할만한데?
적을
진짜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궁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집중한다.
전장의 화신.
이 총탄 한 발 한 발은
잡아주나? 못 잡나?
마무리.
피어오른다.
오오오호호호. 아니, 여기가 와드였네?
켜질 때까지 기다려야겠군.
큰일 날 뻔. 근데 사실 좆됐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아, 그냥 핑와를 지우면 안 돼. 이래서 진은 괜히 그 진으로 핑와 치다가 죽었네. <laughs>
이런 상황에서 무엇을 하지?
아, 나 점멸 눌렀는데 점멸 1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이스 트린다미오. 근데 오히려 안 쓴 게 나았을 듯? 왜냐면 어차피 쟤를 안 잡아도 바론을 갈 수 있으니까. 저거를 잡아도 바론만 챙기는 건 똑같은. 에? 응. 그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좆될 뻔했다. 아, 달달했다. 뭐야, 없네? 뭐야. 아, 근데 진짜 좀 초반에 말렸는데 니달리랑 라칸이랑 연계 너무 좋았다. 아, 딱 이렇게 셋이 잘했네 역시. SSS. 자, 딜량. 아, 예, 원딜보다 많이 넣었으니까 캐리.
On my mind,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 but.